폭염이 기승을 부리던 지난 주말 강릉 경포해수욕장이 활짝 문을 열고 본격적인 피서객 맞이를 시작했습니다. 개장 소식이 전해지기 무섭게 경포해수욕장을 찾은 시민들, 너나 할 것 없이 푸른 바다에 몸을 맡기고 더위를 식혀봅니다. 개장 첫날이지만 해수욕장은 이미 한여름의 정취가 물씬 풍깁니다.
가족끼리 바닷가에 와서 노니까 즐거워요.
강릉을 어, 오랜 시간을 거쳐서 왔는데 이렇게 바닷가에도 놀러 오고 그러니까 너무 좋아요.
도내 해수욕장 가운데 가장 먼저 문을 연 강릉 경포해수욕장. 해수욕장 개장 첫날인 토요일 하루 육만여 명의 관광객이 다녀갈 만큼 많은 이들의 기대 속에 본격적인 여름 시즌을 맞이했습니다.
진짜 오랜만에 바다에 온 거라서 간만에 즐길 수 있는 시간 가지게 돼서 정말 좋아요.
엔데믹 선언 이후 처음 맞이한 여름, 해변에서는 더 이상 마스크도 거리두기도 찾아볼 수 없습니다. 코로나 이전의 풍경을 완벽히 되찾은 만큼 관광객 역시 코로나 이전 수준을 회복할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그동안은 해수욕장에 놀러 오면 코로나 때문에 마음이 굉장히 불편했는데 어, 엔데믹 선언 이후에 처음 이제 해수욕장 놀러 오게 돼서 오늘 굉장히 행복합니다.
많은 이들의 방문이 기대되는 만큼 올해 도내 해수욕장은 수난사고 예방 등을 위한 안전장치 마련에도 각별히 신경 쓰고 있습니다. 스물네 시간 종합상황실을 운영하고 수상안전요원도 지난해보다 확대해 배치했습니다.
애기들이 혼자서 놀고 있으면은 이제 부모님이 곁에 없어서 위험할 수도 있고 수심이 깊은 곳으로 나가는 사람들이 있어서 유의사항으로 가지고 있고, 날이 좀 더워지면은 해파리가 많이 나오니까 그것도 이제 신경 써서 물놀이를 안전하게 즐기시면 될 것 같습니다.
불과 삼 개월 전 대형 산불이 경포를 휩쓸고 지나갔습니다. 여전히 그때의 흔적이 남아있는 만큼 산불은 강릉시 곳곳에 커다란 상처를 남겼습니다. 경포해변 주변의 상가들은 산불로 인해 상경기가 급격히 위축될 수밖에 없었는데요. 지역 상인들은 이번 여름 강릉을 찾아올 피서객들을 통해 모처럼 활기를 되찾기를 기대하고 있습니다.
올봄에 산불로 인해 피해가 컸는데 본격적인 휴가철이 시작되어서 많은 관광객분들이 찾아와 주셨으면 고맙겠습니다.
안전하고 즐거운 강원 동해안의 여든여섯 개 해수욕장은 강릉 경포를 시작으로 칠 일 양양, 팔 일 속초 등 순차적으로 개장해 오는 팔월 이십칠일까지 운영합니다.
경포해수욕장이 다른 해수욕장에 비해 일주일 먼저 개장하였습니다. 다양한 편의시설과 이벤트들이 준비되어 있는데 쾌적하고 안전한 경포해수욕장을 많이 방문해 주시고 오셔서 안전하고 즐거운 여행이 되시기 바랍니다.
엔데믹 전환 이후 처음 맞이하는 여름에 폭염까지 더해져 올여름 도내 해수욕장엔 수많은 피서 인파가 몰려들 전망이라고 합니다. 부디 단 한 건의 수난 사고도 없는 여름이 되도록 지자체와 관광객 모두 안전에 총력을 기울여야겠습니다.